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햇빛이 너무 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테슬라 모델 Y 이천이십사용 마그네틱 선루프 햇빛 가리개인데 설치가 진짜 간편하더라고요. 피브이씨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자기 흡착 기능 덕분에 쉽게 붙였다 뗄 수 있었습니다. 햇빛 차단이 확실히 되니까 차 안이 시원해지고 운전할 때도 편했어요. 설치 방법도 비디오를 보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었고 두 명이 함께하면 더 빠르더라고요. 이 햇빛 가리개 덕분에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불편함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정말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와이지 테슬라 모델 쓰리 Y 하이랜드 주니퍼 organizer 액세서리입니다. 이 제품은 중앙 제어 화면 보관함으로 티슈 박스 역할도 해주는데요. 일단 설치해보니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하더라고요. 특히 차량 내부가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운전할 때 더 쾌적하더군요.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. 이 organizer 덕분에 물건 찾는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었어요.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에 오 점 줄게요. 테슬라 모델 쓰리와 Y 차량에 딱 맞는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프론트 후드 로고 커버 엠블럼 스티커인데요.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. 팔 곱하기 칠 점 칠 센티미터 사이즈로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이 있어서 내 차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쓰리디 디자인으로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고 녹 방지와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답니다. 설치 후 사십팔 시간은 세차를 피해야 한다는 점만 기억해주세요. 이 제품 덕분에 내 테슬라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 차량 스타일링을 원하신다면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